이천이십일 수능 출제 범위에서 수학 일의 삼각함수는 원과 삼각형에 대한 내용인데, 원과 삼각형에 대한 기본 내용은 모두 중학수학입니다. 뿐만 아니라 미적분의 등비급수 활용 문제, 즉 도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넓이 합을 구하는 문제 아, 잘 아시죠? 이 도형의 닮음에 대한 내용 또한 모두 중학수학입니다. 배운 지 오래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죠. 가볍게라도 기억을 되살려 공부를 해야 합니다. 중학수학 건너뛰면 수능에서 큰 코 다칩니다. 중학수학의 기초가 든든하면 수능 고득점도 문제없습니다. 중학수학 꼭 정리학습해야 합니다. 평행선의 성질, 삼각형의 무게중심, 도형의 합동과 닮음, 원과 접선, 원주각과 중심각, 이 모든 것이 중학수학입니다. 수능에 꼭 필요한 내용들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죠. 도형의 기초, 삼각형, 원에 대한 중학수학의 필수 개념 스물두 가지, 수화식 함수와 그래프에 대한 고일 수학의 필수 개념 열여덟 가지, 모두 마흔 개의 개념입니다. 아, 이 고일 수학의 이 내용들은 확률 통계 단원의 경우의 수 고난도 문항에 이용됩니다. 개념 정리, 확인 문제, 연습 문제는 물론이고 중학 필수 개념이 사용된 수능 출제 범위의 문제도 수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필수 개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부록도 있습니다. 작은 책이지만 수능에 자주 나오는 중일부터 고일까지 필수 개념만을 모아놓은 아주 좋은 책입니다. 이 책은 마흔 개의 필수 개념과 확인 문제, 연습 문제, 실전 테스트까지 딱 오 일짜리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 책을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은 내용 순서 그대로 하루 백 분, 오 일만 스스로 온 힘을 다해 공부하면 됩니다. 개념 마흔 개가 있는데 잘 아는 내용은 빠르게 읽고 넘기고 잘 모르는 부분은 차근차근 공부하세요. 오 일을 쉬지 않고 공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수험생들 불안하죠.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시간은 부족한 것 같은데 이거 하다 보면 저것도 해야 할 것 같고, 그런데 딱 오 일 공부하여 수능에서 수학 등급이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. 해볼 만하지 않겠어요? 수능 전 오 일 완성 커리큘럼 수능 잡는 중학수학으로 스스로 온 힘을 다해 공부하면 수능 고득점 보장합니다.
수능 수학은 정직합니다. 수능은 요령과 기교가 아닙니다. 잘 갖추어진 기초와 단 한 시간이라도 성실히 꾸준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학생에게 좋은 점수로 보답합니다. 아, 너는 기초가 뭔지 잘 알고 있잖아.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도 잘 알고 있잖아요. 고민만 하고 한숨만 쉬면 시간은 사라지지만 지금 당장 책을 펼치고 연필을 잡아보세요. 남은 시간은 아직 넉넉합니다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자에게 영광이 있습니다. 여러분은 꼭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.